안녕하세요. 서울촌뜨기입니다. 오늘은 아이파크몰 육 층에 있는 카페 폴바셋을 소개하겠습니다. 요즘 인기 좋은 카페는 어딜 가나 만석이죠. 밖에 view도 괜찮은 곳이라 안으로 들어가니 다행히 잘 안 보이는 곳에 빈 테이블이 하나 있어 자리를 잡았답니다. 주문을 위해 카운터로 오니 역시나 줄지어진 사람들. 기다리며 둘러보니 텀블러, 티 등 다양한 굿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앙증맞은 에스프레소 잔이 눈길을 끌더라고요. 쇼케이스에는 케이크, 에그타르트 등도 보이는데 식후라 눈호강만 한 후 아이스크림 라떼를 주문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상하목장 아이스크림을 사용해서 좀 더 진한 느낌이 들어 폴바셋에 가면 즐겨 먹는답니다. 메뉴를 받아들고 내부를 둘러보니 이 인석, 사 인석, 다인석 등 다양한 자리도 있고 바 테이블도 있어서 쇼핑하다 혼자 마시기에도 좋더라고요. 게다가 창밖으로는 예쁘게 꾸며놓고 행사도 하는 사 층 광장이 내려다 보여서 심심하지도 않고 보는 재미가 제법 쏠쏠했답니다. 라떼를 마시려다 트레이를 보니 탄소 저감을 위해 매장에서 나오는 카페박을 활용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환경보호를 위해 사회적 책임을 고려하는 브랜드 기업의 모습이 보기 좋아 보입니다. 달달한 라떼의 작은 행복을 느끼며 다음에는 폴바셋 시그니처 메뉴인 룽고를 마셔볼 생각인데요. 용산역에 오신다면 한번 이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일본어 한마디.
커피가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コーヒーが甘くて美味しいです。コーヒーが甘くて美味しいです。コーヒーが甘くて美味しいです。
여기는 좌석도 많고 view도 좋습니다.
ここは座席も多くビューも良いです。ここは座席も多くビューも良いです。ここは座席も多くビューも良いです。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